경상남도 함안, 이곳에 국내 최대 규모의 비닐하우스 단지가 눈에 띄는데요. 대체 이곳은 무엇하는 곳일까?
농촌진흥청 산하의 시설원예연구소로 시설 농가에서 재배하고 있는 작물들을 연구하는 곳입니다. 주로 연구하는 작물로는 가장 많이 재배되고 있는 토마토, 파프리카, 딸기, 수박, 멜론 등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토마토, 파프리카 같은 원예작물을 키우는데 구슬땀 흘리는 농부는 온데간데 보이질 않고 컴퓨터만 덩그러니 스마트 시스템 하나가 보시는 것처럼 토마토에 물을 알아서 줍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 단순히 물만 자동으로 주는 게 아니라는데요. 작물의 모든 생육 과정을 스스로 통제한답니다.
작물 재배에는 온도, 습도, 광, 그리고 양수분 관리가 제일 중요한데요. 이곳에서는 온도 관리를 위한 천창, 측창 제어가 가능하고요. 양수분 관리를 위한 양액기 제어, 그리고 해충 방제를 위한 방제기 제어가 가능한 스마트팜 온실입니다.
온도, 습도는 물론 일조량과 수분의 영양까지 책임진다는 스마트팜. 대한민국 대표 원예연구소에 스마트팜 시스템을 도입하게 만든 기업을 만나기 위해 전라남도 광주를 찾았습니다. 스마트팜의 처음과 끝이 이 기업 안에 녹아들어 있다는데요.
상당히 이번에 스마트팜을 설계를 하는데 새로운 스마트팜에 대해서 기존의 시스템에 이제 추가로 업그레이드가 돼야 될 부분들, 그리고 관리자나 사용자가 편리하게 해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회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창업해 일곱 개의 특허와 발명 수상, 아이티 기술상 등 끊임없이 농업의 ICT 기술을 접목, 농업을 사 차 산업 반열에 올려놓은 기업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때문일까요? 국가연구기관이나 대규모 농공단지에는 어김없이 당사의 스마트팜 기술이 채택되고 있답니다.
스마트팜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먼저 기계, 설비, 장비의 이상을 진단할 수 있어야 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농민에게 알림 서비스를 제공해 조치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작물의 생육 환경을 정교하게 제어하는 시스템 구축이 필요합니다.
하나의 스마트팜이 완성되려면 설비와 소프트웨어를 모두 갖추고 있어야 한다. 때문일까요? 업체는 시스템 개발과 판넬 설계를 동시에 하고, 뿐만 아니라 사람의 일을 대신해주는 컴퓨터 프로그램 설계팀, 그리고 이를 실현할 디자인을 담당하는 팀, 최근에는 이용자의 편의를 극대화할 수 있는 손안의 시스템을 실현할 어플리케이션 개발팀과 프로젝트 연구팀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각각의 인재들은 시설 원예의 냉난방 설비, 제어, 모니터링 분야에서 기업을 최고의 자리에 있게 해주었다는데요. 무수한 시공 사례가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기업의 대표적인 시공 사례는 전라북도 김제의 스마트팜 혁신밸리에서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어떻게 잘 사용하고 계세요?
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작물은 어떠신가요?
예, 좋은데요, 아주.
이천십구 년도에 김제시 스마트팜 사업으로 저희가 이 스마트팜 복합 환경제어 시스템을 설치하게 됐습니다.
전북 김제는 이천십구 년 스마트팜 혁신밸리를 계획하며 지속적으로 기업의 자문과 시설 설비를 의뢰했다는데요. 하우스 설비 기술력 통제의 시작은 바로 이 중앙 컨트롤 타워에서부터랍니다. 하나의 컴퓨터가 각기 다른 작물의 생육 환경을 통제하고 각기 다른 하우스의 환경까지 모니터하고 스스로 제어할 수 있다는데요.
스마트팜 복합 환경제어입니다. 네. 이거, 이 환경제어 한 동 하나를 가지고 열한 동의 어, 온실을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각 작물에 따라서 햇빛 양, 온도, 양액을 맞출 수 있는 복합 환경제어 시스템입니다.
작물 생육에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단연 일조량과 온도와 습도 관리. 이 모든 것이 해당 작물과 하우스 환경에 맞게 자동으로 통제됩니다. 해당 작물의 생육 적정 온도 이상이 되면 천장이 스스로 닫히며 일조량을 통제하고 하우스의 온도를 낮춥니다. 또는 하우스를 개방하거나 스스로 닫아 작물에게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는데요. 이 모든 것 역시 중앙 컨트롤 타워에서 자동으로 인지해 실행한답니다.
여기에 이런 온도나 습도를 센서들을 측정을 해서 이 온실 환경에 가장 적합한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모든 시스템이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데는 바로 각각의 센서들이 작동을 해서인데요. 온도 센서와 광량 센서, 그리고 빗물과 하우스 내에 습도를 측정하는 센서까지 더해지며 작물의 최적의 생육 환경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됐어요, 작물이?
예, 이게 한, 한 달 좀 넘었고요.
네네.
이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열매도 잘 열리고 있습니다.
이는 작물의 작황과 생산량을 증대시키는 데 커다란 역할을 해줍니다. 한 달 만에 자란 미니씨 감자가 탐스럽지요?
시스템이 다 알아서 하니까 편하고요. 이게 뭐 농민들이 빨리 보급됐으면, 농민들한테 보급됐으면 편할 것 같더라고요.
모두가 기피하는 일 차 산업 농업에 새로운 활기를 넣어준 기업의 꼼꼼한 ICT 기술력. 이 사 차 산업의 기술력이 하루바삐 우리 농가 전역에 보급돼 대한민국이 토종작물 강국, 식량 강국으로 거듭나길 기대해봅니다.